<laughs> 너무 매운 누들. 맛있겠다. 매워 보이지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나도 먹고 싶어. 맵지 않을까? 냠냠냠. 매워! 아? 떨어졌네? 어? 예! 페로? 잘 먹겠습니다. 사시지.
우와, 손이 들어갔네.
냠냠냠.
예! 맛있네. 근데 좀 맵네.
우와, 매워 보이네. 아까 것보다 매울까?
자, 자, 다음은 이거. 예! 맛있네. 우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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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더 먹고 싶은데. 아? 더 훔쳐버리자. 이거랑, 자, 예! 그리고 이것도 받아갈게. 아싸!
아, 너무 매웠어. 응? 없어! 없어, 없어! 어디 갔어? 없어!
<laughs>
소스 챌린지!
하나, 둘, 셋, 오픈!
イエーイ。いただきます。
맛있어! 오, 쇼! 하나, 둘, 오픈!
イエーイ。
예!
おー、いただきます。
오, 맛있어. 가볼까요?
いただきます。うわ。
으악, 매워! 뭘 튀겼어?
オープン。イエーイ。
우유.
いただきます。うん。
토마토예요. 우와, 피다.
いただきます。
맛 없어. 감자튀김.
オープン。イエーイ。おー。いただきます。
맛 최고.
숟가락 챌린지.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NEMI는 큰 숟가락.
작은 숟가락.
맛있는 거 와라.
작아서 다행이야.
으아.
많다.
으.
가위바위보. 아싸, 큰 숟가락.
작은 숟가락.
누테라 많이 먹을게.
누테라 와라, 누테라 와라.
누테라, 누테라.
아싸!
음.
야호이! 맛있어. 큰 숟가락이라 다행이다.
어, 응? 에? 에?
하하하하하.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이겼다. 큰 숟가락으로 할래. 예예, 큰 숟가락이다. 푸딩 와라, 푸딩 와라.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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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블럭거리야.
음,
작아서 다행이야.
음.
큰 숟가락이야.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이겼다. 맛있는 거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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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싸! 예! 아이스크림이야.
예!
음.
맛있어.
호.
많이 먹을 수 있어. 아싸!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이겼다. 아싸! 금 숟가락이야. 맛있는 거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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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푸딩 와라. 많이 매운 소스잖아.
아우.
너무 매워.
음.
가위바위보! 이겨버렸거든요. 예! 큰 숟가락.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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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푸딩, 푸딩. 맛있어. 맛있다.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금 숟가락.
작은 숟가락.
아싸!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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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아싸! 예! 맛있어!
아오.
맛있어! 가위바위보! 예! 이겼다, 이겼다! 큰 숟가락! <laughs> 아싸! 맛있는 거!
레몬. 아, 씨발.
안녕!
예! 와!
초콜릿 분수 챌린지. 하나, 둘, 셋.
오픈. 우와.
예쁜 캔디.
우와.
맛있어.
아.
하나, 둘, 셋.
오픈.
예, 맛있.
멜로다. 아싸. 브로콜리. 맛있어. 안 맞아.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아싸, 아싸. 아싸, 누나. <laughs> 레몬. 우와, 맛있겠다. 맛있어. 아우, 쉬어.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아싸. 우와, 싫어. 맛있어. 우와, 안 맞아. 하나, 둘, 셋.
오픈.
바나나. 아싸.
으아. 으아. 오.
맛있어. 하나, 둘, 셋.
오픈. 이게.
파보단 괜찮아.
오.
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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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오픈. 와우.
좋겠다.
아싸. 우와. 짠짠짠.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우와. Adiós.
몰티저스? 니콜리? 아우, 쉬어. 사과다. 아우, 딱딱해.
제리.
체리 맛이다.
몰티저스 아니잖아.
어?
뭐야 이거?
눈알 젤리.
아우 쉬워. 눈알 마시멜로.
아,
맛있어.
아우.
어,
다시 한 번.
아우 너무 맛있어. 초코 에그?
아무 소리도 안 나.
와.
역시 초코 에그인가?
이게 몰티저스야?
하나, 둘, 셋!
우와.
맛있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졌어.
예.
토마토마토.
우유.
건배. 우와, 안 어울려.
바이바이. 레인보우 큐브.
맛있겠네.
와. いただきます。
치즈야, 맛있네. 흰색, 보라색, 초록색, 노란색, 오렌지, 핑크. 예!
톡톡 캔디.
오. 오.
톡톡 소리 나네.
무슨 맛일까? 하나, 둘, 메론!
무슨 맛일까?
에, 초록색인 것 같지 않아? 자, 초록색일 거야. 자, 초록색일 거야. 하나, 둘, 청사과. 보라색은 고구마 아니야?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여러 맛이 나네.
이번엔 뭘까? 하나, 둘, 셋, 망고! 노란색은 무슨 맛일까?
하나,
둘, 셋, 메론!
바나나 아니야?
아, 바나나 맞네.
하나, 둘,
바나나!
레인보우 찜! 레인보우
토스트!
핑크, 오렌지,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완성! 예! 우와!
우와, 신기하네.
우와, 너무 길게 퍼지네.
와! 오, 오라.
맛있다.
최고야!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오렌지, 핑크. 예!
맛있네. 퀴크
블라스트. 아, 그만해. 레인보우 토스트. 완성! 쭉 너무 퍼지네. 우와, 신기하네.
우와, 맛있겠네.
와! 바이바이.